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오늘은 가을 감자 재배를 위한 준비 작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첫 번째 시간에는요, 감자를 수확하고 나서 그 중에서 가을 감자 재배를 위한 씨감자를 선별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감자의 잠을 깨워서 어, 가을 재배용 씨감자로 준비하기 위한 휴면 타파라는 그 첫 번째 준비 작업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이제 그 내용이 바로 씨감자를 선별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종이로 싸서 이걸 냉장고 야채칸에 약 삼 주간 보관하시라고 했습니다. 그게 감자가 수확하고 나면 휴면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휴면에 들어간 것을 깨우기 위한 첫 번째 조치였습니다. 그러면 감자는 이제 봄이 왔다라고 느끼고 드디어 잠을 깨면서 안에 생리대사 활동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싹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휴면 타파라는 겁니다. 제가 삼 주간 보관했던 이 씨감자들을 꺼내서 지금 이제 이 종이들을 벗기고 하나씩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걸 확인하는 이유는요, 혹시라도 보관 중에 부패하거나 뭐 새로 흠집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어, 처음에 선별 과정에서는 내가 보지 못했던 그런 문제들이 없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제가 이 지난번에 냉장 보관하는 방법을 영상을 올려드렸더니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다셨어요. 종이로 쌀 것도 없다. 그냥 냉장고 야채칸에 넣어두면 씨감자가 됐건 뭐 식용감자가 됐건, 어, 보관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물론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방법들이 그 방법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게 아닙니다. 뭐냐 그러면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어떤 부패라든지 또 어떤 훼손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막기 위한 안전 조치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종이에 싸서 감자를 이렇게 보관을 했어요, 냉장고에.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별 과정에서는 안 보였던 어떤 부패의 흔적이라든지 여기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이런 씨감자들이 나옵니다. 그럼 이것들은 이제 제외를 하셔야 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작아요. 제가 이걸 왜 그때 선별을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작은 감자는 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어느 정도 크기를 선별하시라고 했냐면 지금 여기 보시는 이 계란이 특란입니다. 특란. 이것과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너무 작죠? 그래서 가장 적절한 감자의 크기는 이 계란의 크기와 비슷한 이런 씨감자입니다. 무게를 재본다면 삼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내외, 그러면 대략 평균적으로 약 사십 그램 정도 되는 씨감자를 쓰시면 돼요.
어, 이게 왜 이런 방법을 하냐면 큰 감자를 그럼 쓰면 왜 안 되느냐? 이 가을 감자 재배의 핵심은요, 부패와의 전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부패를 막기 위해서는 싹이 나지 않은 감자를 땅속에 오래 있게 하는 게 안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흠집이 있는 감자가 땅속에 있는 것도 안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조금이라도 어떤 부패의 흔적이 보인다거나 이런 감자를 제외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그렇게까지 엄격하게 씨감자를 관리해야 되는데 큰 감자를 심으시게 되면 그걸 잘라서 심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자른다는 것은 결국 감자에 상처를 내는 거고요. 단면은 상처 부위가 되는 거예요. 그만큼 커지는 겁니다, 상처 부위가. 그러니까 그런 곳을 통해서 감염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가을 감자 재배는 이런 통감자의 형태로 파종하시는 게 좋고, 너무 큰 거는 잘라서 사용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을에는 아무래도 비도 많고요. 또 팔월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고온의 날씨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가을은 봄에 비해서 훨씬 강수량이 많은 계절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계절에 상처가 났다든지 아니면 이런 멀쩡한 감자라고 해도 싹이 나지 않은 상태로 땅속에 오래 머물러 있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위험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냥 이런 씨감자를 그냥 땅에 심어도 잘 자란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원래 가을 감자용으로 그 나오는 씨감자들, 이 품종이 있거든요. 그런 품종이. 그런 품종의 감자는 휴면 기간이 짧아서 금방 싹을 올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통 뭐 수미라든지 아니면 두백이라든지 뭐 하는 이런 일반적으로 봄 재배를 하는 이런 씨감자들은요, 휴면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억지로 이렇게 잠을 깨워서 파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땅 속에서 그냥 이런 싹이 나지 않은 감자를 그냥 심으면 싹이 언제 올라올지도 모르고요, 영영 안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위험성을 다 최소화시키는 것이 지난 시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방법들이 다 그런 것들을 감소시키기 위한, 그런 위험성을 줄이기 위한 그런 조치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런 방법대로 해주시는 게 안전한 가을 감자 재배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광최아라는 방법으로 이제 싹을 틔우셔야 됩니다. 그 산광최아라는 것이 무슨 말이냐? 아, 한자 한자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산 그러면 흩어질 산자를 써서 흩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아, 뭐가 흩어지냐면 산광에서 빛이 흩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최자는 재촉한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그럼 무엇을 재촉하느냐? 바로 뒤에 나오는 아라는 싹이라는 뜻을 가졌죠. 싹. 감자의 싹을 산란하는 빛, 즉 흩어지는 빛을 통해서 재촉한다 라는 뜻입니다. 즉 촉진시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잠자고 있는 감자의 잠을 깨워서 빨리 싹을 틔우라고 재촉하는 그 방법이 바로 산광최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답이 들어있죠? 흩어지는 빛이라는 말이 나왔죠. 흩어지는 빛이라는 건 직사광선과 다른 의미입니다. 보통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에 이제 비닐을 통과해서 들어오는 빛이 그 산광의 대표적인 빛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파트의 창문에 요즘은 거의 다 코팅이 돼 있습니다. 너무 강한 직사광선이 못 들어오게 하려고 네, 코팅을 해놓은 창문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 베란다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도 산광입니다. 그래서 그런 산광이 들어오는 베란다 창가나 비닐하우스 내부에 이 감자를 햇빛에 노출시킴으로써 어, 싹을 틔우는 방법, 그것이 바로 산광최아입니다. 그러면 빛을 보게 해야 되겠죠? 상자에 어디 넣어서 뚜껑을 닫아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산광에 감자를 노출시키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 어디 밀폐된 곳보다는 개방된 어떤 것에 담아서 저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이런 양파망입니다. 이런 양파망에 어, 씨감자를 담아서 그런 빛이 들어오는 창가나 또는 빛이 들어오는 비닐하우스 내부에 걸어두시면 됩니다. 뭐 특별히 뭘 해주셔야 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걸어 놓으시면 대략 삼 주에서 한 달 내외로 싹이 나오게 됩니다. 아니면 이런 걸 쓰셔도 됩니다. 계란판이죠. 이런 계란판을 쓰시면 좋은 게, 이렇게 놓으시면요, 이 판 자체가 수분 흡수의 기능도 있고 또 서로 감자가 닿지를 않죠. 그러니까 어떤 부패 이런 확, 이런 확률도 좀 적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감자를 이렇게 계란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베란다 창가에 두시면 싹이 납니다. 근데 이렇게 할 경우엔 아까 양파망과는 달리 좀 이렇게 가끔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 되겠죠. 그래야 빛을 보고 어, 골고루 싹이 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런 양파망을 가지고 이제 싹을 틔우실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걸 이제 이렇게 걸어 놓게 되면 어, 가끔 이제 이걸 방향을 한번 바꿔 주신다거나 뭘 할 때, 아니면 이걸 이제 나중에 싹이 터서 이걸 뭐 꺼낸다거나 아니면 이동하실 때 이 감자끼리 서로 부딪히면서 거기에 놨던 그 싹이 부러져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취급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이런 계란판이 있으시다면 가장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셔서 약 삼 주 내지 사 주 정도가 소요되면 이제 싹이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이 칠월 십이일이거든요. 이십 일 후가 되면 팔월 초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사 주, 한 달 후가 된다 그러면 팔월 십일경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밭을 만들어서 파종하시면 되는데, 밭을 근데, 그때 만드시면 조금 늦을 수 있으니까 아, 파종하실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 그로부터 한 일주일 전에는 밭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밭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팔월 초 되자마자 영상을 따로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감자 심으셔도 돼요. 오히려 그 전에 심으시면요, 장마기를 거쳐야 되고 또 팔월을 통째로 어, 감자가 노지에서 이걸 넘겨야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고온기고 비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팔월 십일 내지 팔월 중순경에 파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안전해요. 여러분들이 이 기일, 시간에 쫓기는 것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심어야 되지 않겠느냐 생각하시는데, 가을 감자는요, 봄 감자와 다릅니다. 가을 감자는 뒤로 갈수록 밤낮의 기온차가 커지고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감자가 양분 축적을 빨리 합니다. 그래서 가을 감자는요, 대략 칠십 일 정도만 재배를 하시면, 어, 충분히 만족할 만한 크기로 수확을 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해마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통 칠십삼 일, 칠십오 일, 네, 그 정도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팔월 중순에 파종하신다고 쳐도 구월 중순, 시월 중순, 그 다음에 십일월 중순이면 벌써 구십 일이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도 안 갑니다. 보통 십일월 십일 내외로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지역은 그때쯤이면 서리가 내려서요, 더 이상 재배도 안 됩니다. 하지만 어, 만족할 만한 크기로 항상 수확을 하니까 더더군다나 남쪽에 계시는 분들은 더욱더 걱정할 필요 없으니까 괜히 일찍 심어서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싹을 틔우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월 초에 감자밭을 준비하는 방법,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을 이제 소개해 드릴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튼튼한 싹 잘 키우셔야 농사가 가장 안전하게 이루어집니다. 산광최아 잘 하셔서 팔월 초 감자밭 만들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풍성한 수확 응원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